뜨거웠던 여름부터 시작한 트로피샵 드디어 오늘 3500포인트를 다 모았다 3500포인트로는 106이상 아이콘팩을 얻을 수 있다 존나 길게 참여했는데 좋은거 주겠지? 버닝팩을 제물로 질질 끌면 별로잖아 바로 개봉해야겠지? 불꽃슛! 아, 트로피샵 맛있다. 300억 아쉬운데 마침 트로피샵 풀린 타이밍이 강화데이잖아. 대충 금액, 가격을 보니까 3카면 깔끔할 듯. 강화 장면은 녹화 못했지만 대충 40에서 50억 쓰고 3카 원투에 성공했다, 이 말이지. 5천억으로 세컨스쿼드 고민 중인데 뭐 할까? 추천점.